아, 내가 내가 살게 될 밀양 고등학교인가? 아, 맞다, 내 폰. 어? 이게 뭐야? 편지인가?
안녕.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 이 편지는 네게 이곳을 소개하기 위해서 쓰였어. 기숙사에 가서 편지를 찾아줘.
근데 기숙사 어디지? 저건가?
야, 니 뭐야? 일로 와봐. 와봐! 야, 여기 지금 공사 중인데 왜 들어와? 여기 기숙사 이름은 송정학사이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완공된다고. 그때 들어와.
아, 그게 아니라 그거 편지 쓴 사람이 여기 편지가 있다고 해서 찾으러 왔어.
아, 네가 말한, 네가 로기가 말한 걔구나. 여기 편지 여기 있어. 그리고 여 기숙사는 내년부터 사용 가능하니까 그때 들어와.
아,
먼 거리라도 사용 가능해.
아,
잘 가.
우리 기숙사 정말 멋있지? 다음 편지를 찾고 싶으면 별관 삼 층으로 와줘.
저기 편지 가져와.
편지는 잘 모르겠고 우리 학교 면학 분위기 좋지?
아, 근데 이런 건 어차피 다 공부 잘하는 사람들밖에 없는데 내신 따기 힘들잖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밀양고등학교 학생 수가 다른 타 고등학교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학교 일, 이, 삼 등급 학생 수는 우리 학교가 가장 많을 거야.
음,
응. 그리고 편지 찾으러 왔다 했지?
예. 어? 어.
우리 학교 정말 공부하기 좋지. 다음 편지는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구름다리에 있어.
어? 왔어? 여기가 바로 구름다리야. 저 경치 정말 예쁘지 않니? 가끔 이 경치 보고 난 수련하고 하지. 여기는 급식소 가는 길. 우리 학교는 급식소가 일 층, 이 층에 있어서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어. 어? 다음 편지 줄까? 자.
배가 고플 일은 없겠지? 다음 편지는 매점 삼십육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알 수 있어.
어? 뭐야?
우리 학교 급식과 디저트 모두 완벽하지? 다음 편지는 우리 학교 운동장을 볼 수 있는 정사각형으로 와.
아, 내일부터 열릴 밀고 스포츠 리그가 정말 기대되는구나.
스포츠 리그요?
어?
스포츠 리그가 뭔데요?
어, 스포츠 리그는 밀고에서 주최하는 최대 규모의 스포츠 행사로 족구, 농구, 축구 등을 할 수 있지. 여긴 남고라서 스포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어.
어, 오,
스포츠 리그 하니 나의 큰 라이벌인 로기가 생각나는구나.
로, 록이요?
어?
혹시 그 편지 들고 계세요?
어, 너 로기 아니? 아, 로기한테 이야기 듣긴 들었는데, 어, 편지 여기 있어.
예.
우리 학교 정말 지루할 틈 없겠지? 다음 편지는 헬스장과 샤워장이 있는 체육관으로 와.
어? 사람이 없네.
여기가 우리 학교 체육관인데 우리 학교에는 스무 가지가 넘는 체육기구가 있고 샤워실이 구비되어 있어. 자.
우리 학교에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시설이 있다는 걸 알겠지? 다음 편지는 눈을 감고 발이 가는 대로 걸어봐.
아, 아저씨 누구예요?
허허, 아저씨가 아니라 네 선배 밀고 동문회란다. 일단 우리 학교 밀양고등학교는 이 선배님들의 동문회가 아주 잘 돼 있어서 너희가 들어오기만 하면 우리가 지원을 팍팍 해주니까 걱정 없이 들어오면 된단다.
오, 저 근데 편지 못 봤어요.
편지? 편지는 잘 모르겠고 그 한 이 일 전에 어떤 애가 밤에 와가지고 저기 숲에 뭘 던지는 걸 보긴 봤어.
어, 저 같이 가기로.
그래?
아, 없네요.
허허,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이 있지 않니? 더 천천히 찾아보렴.
네. 어? 찾았어요.
우리 학교 선배님들 정말 대단하지 않니? 다음은 우리 학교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와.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겠어.
당신이 록입니까?
어? 영케 잘 찾아왔네? 우리 밀양고 어때? 밀양고 오기 잘했지?
예, 정말 좋았어요. 전 밀양고가 이렇게 잘 되는지 몰랐어요.
그럼 너도!
밀양고로 와! <laughs>